삼성전자가 이십팔 일 청년들의 창업의 꿈을 담은 영화 선물을 공개했습니다. 영화 선물은 삼성전자가 기부해 화재 현장에서 인명 구조를 위해 사용되는 열화상 카메라 이그니스를 소재로 합니다. 러닝타임은 사십삼 분. 이 영화는 무료로 유튜브, 페이스북, 온라인 포털 사이트 등에 공개됐습니다. 이십팔 일 서울 롯데시네마 건대입구에서 허진호 감독, 배우 신하균, 김준면, 김슬기, 유수빈, 영화 제작진 등 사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특별 상영회도 열렸습니다. 선물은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타임슬립 영화입니다. 엑소의 리더인 배우 김준면은 소재 자체가 청춘들이 도전하는 내용이라 더욱 의미가 있고 참여한 것에 보람을 느낀다며 지금 이 시간에도 멋진 도전을 하고 있는 청춘들을 항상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